안녕하세요. 조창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석입니다.
2023년도에 2024 전형 대비해서 입시 사딸라에서 첫 책이 나왔어요. 무엇이 바뀌었나인데 이 책은 말하자면 이제 2024 전형을 대비한 이제 기본서라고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생각할 때 이제 세 가지 책이 나올 거거든요. 제가 작년도에 내놨던 이제 수시 검색기라는 게 있어요. 이 검색기를 통해서 이제 모집인원, 경쟁률, 이런 거 같은 거를 이제 체크하시면 되고, 이게 무엇이 바뀌었나는 이제 올해 전체적으로 대학별로 모집인원이 어떻게 변했고 전형 방법이 어떻게 바뀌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기본서고, 그다음에 이제 수시 검색기가 실전서에 해당되는 거고, 6월 달에 나오게 되는 이제 장문석 원장이 수시 입결에 모든 것이 이제 심화서가 된다. 이게 이 3종 세트를 갖추시면 그래도 혼자서 독학으로 하실 만한 상태가 되고, 세 권 합쳐서 2만 원이 안 됩니다. 엑셀 여기 추가로 받는 것까지 해도 24,000원 정도 수준이 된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저자 강석 소장을 모시고서 어떻게 책이 바뀌었는지, 어떤 부분을 좀 유의 깊게 봐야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지는 이 작년도에는 3월 1일 날 나왔어요. 올해는 좀 빨리 나온 건데.
네.
근데 이게 색깔이 빨간색인 게 이제 올해 좀 바뀌었다 이런 뜻에 대한 얘기인 거죠?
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전년도 대비 변화 사항 또는 유심히 봐야 될 사항들을 이제 좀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네, 그런 것들만 보시면 그래도 쭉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대가 이제 직위 인원이 좀 줄었는데 올해 서울대 직위는 수시는 굉장히 많이 변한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많이 변했죠. 제일 변했다라는 건 사실 모집 인원의 변화보다도 사실은 이제 수시 직윤을 선택했던 지원하는 아이들이 이제 과학 2 과목을 반드시 응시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 제한이 이제 풀리면서 아이들이 이제 거리낌 없이 이제 서울대 수시 직윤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가 하나의 큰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어쨌든 2022 대비해서는 직위이 한 205명 정도 줄어들었고, 그다음에 이 과탐투 제한도 풀렸으니까 경쟁률도 상당히 높을 테니까 입결은 좋아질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려대학교는 사실 올해 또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연세대학교는 그대로 있고. 근데 이게 시소 같은 거니까 연세대학교도 교과 전형이 한 50명 정도는 줄어들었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이 생각보다 덜 올라갈 수 있나요? 어떻게 봐야 돼요?
아, 고려대 교과 전형의 입결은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200명 정도 줄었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인문계열 수능 최저가 완화가 됐어요.
음. 그렇죠.
이제
인문계열은 확실히 좀 입결이 좀 좋아지겠어요.
그러면서 입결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죠. 근데 하나 포인트는 작년까지는 이제 졸업생들도 지원이 가능했는데 올해는 이제 재학생들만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고, 그다음에 작년에는 학교 추천과 학업 우수를 동시에 중복 지원 가능했다면 올해는 학교 추천 또는 학업 우수 둘 중에 하나만 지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입결이 하락할 수 있는 요인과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입결이 하락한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아하. 음, 음, 음. 지금 이 책에서는 이제 그 우선 표를 먼저 보셔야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간략하지만 이제 핵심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네.
예를 들자면 학교 추천 전형은 모집 인원이 줄어드는 대신 학업 우수 전형과 계열적합 전형은 모집 인원이 늘었는데 특히 계열적합형은 특목 자사고 학생들이 반기 이상입니다.
네.
수능이 상대적으로 약한 외고 국제고 학생들은 합격 경쟁력이 높아졌는데 학업수랑 계열적합을 동시에 낼 수 있고 영재고 과고 같은 경우에는 계열적합이 늘어났으니까 또 좀 좋고 이 일반고는 올해 종합하고 교과 전형 내신 차이가 좀 그렇게 크지 않지 않겠어요?
네.
자소서도 없는데.
네, 그러니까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의 내신 차이 일반고에 한해서는 굉장히 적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음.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도 없어지는 마당에 거의 이제 교과 전형의 종합화, 종합 전형의 교과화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서 입결의 차이는 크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연대가 그러듯이 뭐 서강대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는 것 같고 한양대도 변화가 없는데 성대가 또 많이 변했죠. 아유 성대 와 보니까 온통 빨간색이에요 지금.
네, 근데 좀 전에 서강대 방금 너무 서강대가 수능 최저가 엄청 완화됐어요.
음.
서강대.
아,
네, 수능 최저가 엄청 완화돼서 그게 저는 지금 이제 고려대 학교 추천 쓰는 애들이 서강대나 성균관대 교과를 쓸 텐데 그러니까 입결이 고려대로 빨리 올라가는 충원이 없으니까 이제 서강대와 성균관대의 교과 전형의 입결도 올라갈 것이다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제 아들도 외고로 다닙니다. 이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가 낮아진 거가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네.
서강대학교 교과 전형을 낼 수 있는 건 아닌데 최저가 낮아지니까 아이고 최저는 통과했다지만 도대체 저거 경쟁률은 얼마나 올라갈까?
네.
이렇게 생각하면 최저가 높았던 게 오히려 낫던 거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서강대학교가 논술 전형이 최저가 낮아졌고 성균관대학교도 낮아졌죠. 성대랑 서강대 중에서 어디가 최저가 더 낮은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성균관대가 조금은 더 괜찮지 않을까, 수능최저 충족하는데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수 영탐 탐구 한 과목이지만 성균관대는 그냥 영탐탐으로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렇게 따지면 성균관대가 조금은 더 좀 수월하지 않나 충족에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그럼 이렇게 최저가 내려가면 수시에서 최저 충족률은 좀 높아지니까 내신이 좋은 사람이 들어오게 된다면 그러면 내신은 약고보다 약간 밀리지만 정시 점수가 나와서 그 밑으로 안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정시로 다 들어와서 정시 자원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정시자원이 그렇죠. 올라올 수도 있죠.
정시 자원이 좀 늘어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과학인재 전형 생겼잖아요. 이건 뭐 굉장히 뭐 조심스러운 말씀이니까 뭐 잘못 얘기하면 이제 완전 적폐로 몰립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도 뭐 젊은 사람이 얘기해야지 뭐 내가 얘기하겠어요? 과학인재 전형 어떻게 봐요?
네. 이 과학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 이제 수능 최저가 원래 성균관대 학생부종합 전형이 면접이 없는데 이제 과학인재 전형은 이제 면접을 신설했고 이 면접 유형에 대해서는 아직 발표를 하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전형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실 영과고 학생들을 조금 더 받고 싶어하는 게 아닌가라는 예상을 할 수 있어요. 또는 이과 영사고 학생들.
음, 음,
근데 이게 같이 맞물려 봐야 될 것이 이제 고려대 계열적합형 자연계열 모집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고려대 계열적합형과 성균관대 과학인재 전형을 동시에 지원하는 영과고 학생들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일반고 학생들도 물론 뭐 합격자가 있겠지만 아마 면접에서 큰 변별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아, 그러니까.
1단계가 7배수라 굉장히 좀 커요. 네.
아니, 그걸 좀 뭐 확실하게 얘기를 하지. 뭐, 그걸 그렇게 얘기합니까? 이게 과학인재 전형이라고 부르는데, 야, 그게 아니고, 과학고 전형이에요. 과학고 전형이고, 그러니까 영재고는 계열적 화평이 늘어났으니까 고려대학교로 흡수가 많이 될 테니까, 애초에도 성균관대학교에는 뭐 그렇게 영재고 학생들이 많지는 않았고, 과학고 학생들이 수능을 잘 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이 좀 늘어나게 됐으니까 사실 상당히 좀 유리하게 됐다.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그 해에는 지금 이제 그 2022년도에 입학한, 2021년도에 입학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입학에 대해서 좀 주춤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굉장히 유리했던 상황이 오게 됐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놓고 보면 성균관대학교가 그 종합전형이 늘었다고 얘기하기도 좀 그래요. 그렇죠? 학과 모집이 200명 줄어드는데 이건 그냥 순수한 효과가 되는 거고 과학인재 전형 110명 늘어난 거에는 큰 영향이 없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을 기준으로 따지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 준 것으로 좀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학과 모집으로 하던 이제 경영학과, 전기전자 같은 경우가 계열 모집으로 옮겨지면서 이제 학과 모집에 보여지는 모집 인원이 크게 준 건데요. 근데 경영학과나 전기전자 같은 경우에는 특목자석 학생들도 반드시 지원하는 모집단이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에게는 성균관대 학생부 종합 전형 TO가 좀 줄어든 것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는 교과 전형이 줄어들어. 성균관대학교는 종합 전형이 줄어들어. 아유, 큰일 났네. 서성학까지 6개 대학은.
좀 상위권 대학교 시그널이 좀 교과 일반고라면 교과 전형으로 좀 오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laughs> 네.
음, 어, 참, 그렇게 됐군요. 음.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보면 2022죠. 우리가 이제 현재 입시 결과 갖고 있는 거는 이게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영재고 학생이 이제 9명밖에 안 뽑혔어요.
네. 네.
과학고가 24명이었거든요.
네.
이게 이제 110명이 됐으니까 뭐 올해는 뭐 가뿐하게 50명 이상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상황이고 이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보다는 영재고생이 많이 뽑혔어요.
그렇죠. 많이 올라오긴. 네.
이제 고려대학교가 이제 영재고가 30명밖에 안 됐는데 이번에 이제 계유적 합병이 늘어났으니까 왕년처럼 한 60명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니까 성대 영재고생은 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인원이 늘어났을 때도 불구하고 안 늘어날 수 있어요. 9명밖에 안 될 수 있는데 과학고는 많이 늘어날 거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고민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중경시는 좀 괜찮습니까? 이쪽은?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는 크게 볼만한 것은 없는 편인데요. 중앙대가 이제 수능 최저를 좀 특이하게 반영을 하게 돼요.
음,
이게 영어 2등급도 그냥 1등급으로 좀 봐주는 그런 게 있고, 사실은 이제 중경시 라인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때 연대, 중앙대, 건대, 외대 또 어디였지?
그렇죠. 음, 음,
5개 대학교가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을 공동 연구한 거예요.
그렇죠. 바꿨죠. 네.
네, 그래서 그 중앙대 이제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었던 펜타곤 모집, 펜타곤 평가 모델이 이제 없어지고 공동 연구한 것들 그런 것으로 좀 바뀌게 되는 거였죠.
음. 여기 써놨어요. 중앙대가 시그니처였다. 그러니까 펜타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건 이제 말하자면 저기 전형평가에서 뭐 이제 배점을 좀 달리하는 거였는데 이제 그렇게 안 된다는 건데 이것도 뭐 나쁘게 생각해 보면 나쁘게 생각하면 너무 뭐 실망하지 마세요.
네네.
융합형도 특목고 자사고를 뽑고 탐구형도 특목고 자사고를 뽑는다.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경희대학교가 뭐 일단 작년 입시 결과 나왔는데 일반고 학생이 좀 비율이 줄어들었으니까 이런 거 같은 것들이 이제 좀 나쁜 부분이 좀 생겼다.
그렇죠.
뭐 이렇게 봐야 돼요.
경희대 학생부종합 전형의 일반고 학생들이 너무 줄었죠. 경희대 같은 경우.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여기도 써놨지만 저도 좀 경희대 입시 결과 같은 건 이제 괜찮은뉴스 링크 걸려 있으니까 클릭하면 이제 넘어가는 형태가 돼요.
네.
제가 볼 때 이 무엇이 바뀌었냐 34개 대학은 이런 식으로 가장 핵심적인 사항들을 다룬 것도 좋지만 특히 설명회장에 가면 설명을 하다 멈추는 15개 대학 바깥에 있는 19개 대학을 했던 거 이런 것이 이제 어떤 수험생도 놓치지 않는 그런 이제 찬스와 사딸라의 정신이 반영되어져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국승이나 쪽 뭐 특징 같은 거 좀 잘 몰라요. 설명회장에서도 이제 국승이나 잘 안 하니까 뭐 하면 끝나거든요.
네, 국숭이나 쪽의 어떤, 네, 국숭이나 쪽의 전형 방법의 변화는 그렇게 없고요.
빨간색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네, 전형 방법의 변화는 크게 없고, <laughs> 네, 네.
예, 홍시대 같은 경우에는 하나도 없었어요, 빨간색. 예.
전형별 모집 인원의 변화가 좀 있는데, 특히 이제 인하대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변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인하대 이제 학생부종합 전형 서류형이었던 참인제를 폐지하고 이제 지역균형 교과 전형이 거의 200명 넘게 증가가 됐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2점 중반대 아이들이 이제 인하대를 대거 이제 지원하게 되지 않을까. 게다가
인하대학교 교과 전형하고 이제 뭐 건국대학교, 동국대학교 종합 전형을 이제 같이 내는 뭐 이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죠. 그런 패턴이 굉장히 많았.
그러니까 인하대학교는 교과 전형을 늘리면서 이제 말하자면 쿨하게 내 위치를 인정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근데 아주대학교는 첨단융합인재전형 이런 건 중앙대학교나 이런 붙이는 이름인데, 예, 뭐 이런 걸 붙이고서 첨단융합인재전형이라는 걸 좀 늘렸는데 이게 과거에 이제 소프트웨어 융합인재전형을 이제 다른 과를 좀 더 붙이고서 이제 한 거죠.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그러면 첨단융합인재전형도 영재고 과고인가요?
아니죠. 영과고 학생들이 아주대까지는 바라보지 않겠죠.
음,
그래서 이과형 자사고의 한 4등급대 학생들이나 과학중점고등학교에서 특출난 학생부를 갖고 있는 학생들이 좀 들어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선택 과목을 좀 다양하게 들으면 좀 더 좋은 부분들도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주대의 뭐 공식적인 입장은 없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제 뭐 올해 연초에도 상담을 좀 했었어요. 그렇죠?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네.
올해 해보니까 이제 작년도 수험생들하고 어떤 흐름 같은 거에 좀 변화가 있다. 뭐 이런 게 있나요?
계속 정시 정시를 외치는 학생들이 너무 많이 늘어서 그런 것들이 걱정 아닌 걱정도 들 수 있어요. 이제 지금에야 정시를 항상 외치지만 또 여름이 되면 또 입장이 바뀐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시가 안 그래도 뭐 저기 제가 어제도 보도한 바 있지만 이제 이 방송이 나갈 때는 이제 이틀 전이겠지만서도 지역별 격차가 좀 커요. 그렇죠?
엄청 크죠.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정시로 외치는 게 뭐 있을 수도 있는 지역인데 나머지 지역이 좀 그런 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부록으로 정문수 원장이 정리했던 2024 전형개괄 의치한 요약 분석을 했는데 여기도 딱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15개 대학만 놓고 보면 정시 인원이 학종 인원보다 많기는 많아요.
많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2023보다도 조금 더 늘어난 상태이긴 하고 그리고 격차는 좀 있고 그러니까 사실 뭐 15개 대학을 생각해 보면 정시 전형, 교과 전형으로 안 되니까 내신이. 그렇죠? 종합 전형도 아무래도 좀 내신 좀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뭐 그런 것 같은 것들이 있어서 대학별 변화는 요 42페이지까지 보고 그럼 이제 뭐 수시에서 내가 가겠다라고 생각했던 대학들은 뭐 거의 대부분 다 망라되어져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뭐 모집인원 경쟁률 증감 같은 건 제 검색기 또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개괄이나 여기 또 의치한이 없다고 생각해서 좀 섭섭한 부분들이 있으면 의치한도 마찬가지로 이제 색깔을 칠해놨어요. 색깔 칠해놓은 게 이제 뭐 변했다는 겁니다.
변화한 거죠. 네.
네, 변했다는 거니까 뭐 그런 것 같은 것도 참고하시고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마무리 바로
네, 그거 올해 2024학년도는 변화가 굉장히 큰 해입니다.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 자기소개서 폐지가 되고, 그다음에 대입에 반영된 학교 생활기록부 항목도 굉장히 줄어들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변화가 좀 크고, 또한 인구적으로 보면은 가장 지금 역대급으로 가장 적은 학령 인구죠. 그러니까 그것에 따른 또 경쟁률의 변화라든지 입결의 변화가 있을 거라 올해 이제 2024학년도의 변화들을 좀 쭉 정리를 하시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4월 달에 발표가 되는 2023학년도 입시 결과도 함께 보시면서 올해 입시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좋은 부모 자식 관계는 아이가 이제 고2, 고3이 되면 이제 벌어져요. 그러니까 잘 알지도 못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라고 얘기하고 내가 지금 공부 열심히 하는데 더 어떻게 하냐라는 이제 반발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 이거 뭐 금액 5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거 하나 사서 엄마가 먼저 형광펜 칠하고 빨간 펜 쓴 다음에 손편지 하나 붙여서 아들아, 딸아, 나도 이렇게 공부를 했으니 너도 최선을 다해라. 우리 올해 성공하자. 뭐 이런 식으로 부모 자녀 간에 이제 소통의 도구로도 어떻게 변했나 34개 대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